자기자기 보자기들아, 니들 진짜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 관리 열심히 하고 있어? 야, 니네 서퍼비치 안 갈 거야?
아니 선배님, 가만히 있는 보자기들한테 왜 잔소리를 하고 그러세요?
야 똘똘이, 너 기사 못 봤어? 올 여름에 역대급으로 덥대. 그럼 좀 벗어줘야 될 거 아니야.
어머,
노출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운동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해야죠.
난 오늘 보석 때문에 나오기 전에 운동을 하고 왔잖아요. 응?
잠깐만, 그렇다면 오늘 혹시 운동과 관련된 보석일까요?
하자.
누구야?
보석함에서 섭외하기 어렵다는 귀하고 귀하고 또 귀한 그 스포츠 보석이야.
잠깐만, 시즌2 때 축구선수 정승훈 선수님 이후로 처음이잖아요.
그렇지.
스포츠 보석 너무 귀하다.
내가 첫 시즌 때부터 그렇게 이 보석 나와달라 나와달라고 했는데 이제서야 나와줬어. 근데 이번엔 농구 보석이야. 농구 보석.
어떡해.
찐으로 이렇게 좋아하실 거예요?
제가 찍었던 그때 그분 말씀하시는 거 맞으시죠?
아, 그분일까? 아닐까?
알려주세요.
궁금하지?
아, 알려주세요.
응, 기다려. 자, 그럼 스포츠계의 아이돌 농구선수 보석은 과연 누굴지 놀라지 마. <laughs> 실루엣 공개합니다.
빨리 빨리.
공개!
우와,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 이 장대 뭐야 이거.
어머, 진격의 거인이야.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 무슨 일이야.
실루엣부터 단단해.
어머.
실루엣부터 섹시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실루엣부터 통통 튀어.
어떡해.
농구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 일로 와.
얼른, 얼른 보여주세요, 선배님.
오늘의 보석 나와라. 탕탕탕! 아! 아! 어떻게? 아, 어떻게? 아, 어떻게? 아, 어떻게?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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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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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진짜 잘생겼다.
어머나! 찐으로 보석이네요.
무슨 일이야?
무슨 선수가 이렇게 잘생겼을까?
나 기절 초풍이야.
오늘 경기에 집중이 안 되겠어. 농구 경기에.
어떡해. 무슨 일이야?
어떻게, 일단 앉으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아, 실물이 미쳤네. 박무빈 미쳤네.
네, 어머, 너무 잘생겼다.
자, 자기자기 보자기들아, 오늘 보석은 말이야, 코트 위를 가르는 농구계의 아이돌 울산의 아기 맹수 현대모비스의 박무빈이야. 심장이 너무 벌렁거렸어. 자, 우리 자기자기 보자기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울산 현대모비스 농구단 박무빈이라고 합니다.
목소리까지.
오.
웃을 때 봐서 잠깐?
네.
보석이다.
웃을 때 꾸러기 느낌 난다, 그죠?
이런 꾸르기, 짱꾸르기.
장꾸 느낌. 아니, 농구만 하다가 보석함 나오시는데 안 무서우셨어요, 혹시? <laughs>
조금 긴장을 하긴 했는데 근데 그래도 영광스럽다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네.
<laughs>
근데 무빈아, 내가 널 찍은 건 아주 아주 오래전인데 왜 이제 나왔죠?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석천 선배가 그렇게 끈질기게 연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니, 농구공만 잘 튕기는 줄 알았는데 사람이 좀 튕길 줄 안다.
왜 이렇게 튕겼어요 도대체?
아직은 그냥 이렇게 나올 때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러면 우리 보석함 섭외를 받았을 때 그 기분은 어땠습니까? 딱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 어떻게 기분 좋았어? 영광이야? 아니면 무서웠어?
말씀하신 순서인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았고 영광스러웠고 마지막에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
엄마! 오늘 우리가 안전하게 안전하게 공 튀기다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예. 어떤 뭐 보석함 평소에 좀 보셨나요? 어떤 편 보셨어요?
이재욱 님이신가?
이재욱!
네.
어우, 재욱이 너무 잘생겼는데 근데 약간 닮지 않았어?
네.
닮은 느낌 있는 것 같아. 아니, 너무 헌칠하시고 배우상이세요, 그죠?
그래. 약간 이재욱 닮은 느낌이 있어.
아니, 최근에 대표팀에 선발돼서 지금 경기를 앞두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국가대표.
네. 국가대표긴 한데 이제 성인 국가대표는 저번에 됐다가 이번에는 아쉽게 안 되는데 이제 대학 올림픽이라고 해서 유니버시아드 대표팀에 선발이 돼서 지금 곧 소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응. 잘 됐네. 소집 들어가서 막 합숙 훈련하기 전에 우리가 살짝 빼왔잖아.
타이밍 너무 좋았다.
그래.
네. 아, 무빈님 완전 제 이상형 가깝잖아요.
네.
그럼 선배님은 어떤 모습을 보고 반해가지고 또 이렇게 섭외를 막 하신 거예요?
내가 운동선수들을 한번 다 서칭을 한 적이 있어요.
네.
농구를 딱 봤는데 야, 박무빈이 딱 들어오는 거야.
오,
근데 바디 비율이 어마무시하게 좋습니다. 두 번째, 미소가 귀엽습니다.
맞아. 어머, 어떡해.
저거 잇몸까지 다 보이는 저 웃음.
올라프 미소라 그러죠. 예, 올라프 미소.
올라프.
예.
예.
그럼 무빈님은 석천 선배한테 픽당한 거 언제부터 하셨어요?
아마 드래프트 하고 이렇게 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내 맘에 드래프트가 됐지. <laughs> 당시 심정은 어땠나요?
그냥 되게 놀랬던 것 같아요. 사실 그 전까지 그렇게 주목받거나 그런질 않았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파란 딱지 <laughs> 어떤 분이 하셨는데 성함을 봤는데 네.
그때 그럼 다른 선수분들은 반응이 어땠어요? 뭐 신고를 하고 싶다라든지 뭐 그런.
주변 사람들이 이제 장난으로 앞으로 조심해라. <laughs>
무빈이 경기 잘 뛸 수 있게 우리가 적당히만 괴롭힐 테니까 무빈이는 걱정 마. 자, 그렇다면 우리 무빈이, 아, 이거 감정할 필요도 없는데 이 시간 쓸데없는 건데 해야 되나요?
그래도 해야죠. 가까이서 보고 싶단 말이야.
자, 감정 들어갑니다. 감정 큐! 아, 우리 무빈이 팬들, 자, 스포츠 뉴스에서나 무빈이 볼 수 있었을 텐데 우리 보석함 감정존에서 이걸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이에요.
나 오늘 아주 샅샅이 아주 낱낱이 감정해 보려고요.
걱정되는 거 없습니까?
많이 걱정되네요. <laughs>
걱정, 긴장 조금만 하고 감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존으로 입장.
어?
아우, 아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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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 못 살아. 잠깐만. 나 팔 안 닿아.
어우, 어떻게. 진심 빛이 나는 보석입니다. <clears throat> 자, 쌍게이 회전 들어갑니다. Go! 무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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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빈.
이야. 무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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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빈.
와.
진짜 너무 잘생겼다.
옆모습이랑 앞모습이랑 느낌이 확 다른데 옆모습으로 봤을 때 굉장히 훈훈한 훈남의 정석입니다.
예.
자, 그렇다면 외모 쌍캠 들어가 보죠. 이야.
나는 자꾸 무빈 선수 웃겨주고 싶어. 웃을 때 너무 잘생겼어.
나도 정말 무빈 선수의 기쁨을 주고 싶어요. 24시간 내내.
아이크. <laughs>
<laughs> 자, 얼굴이 굉장히 작습니다.
네.
네, 얼굴은 조목조목 되게 섬세하게 생겼어.
아, 그리고 이 이마와 이 눈썹 뼈 이렇게 내려오는 이 뭐랄까 여기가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잘생겼어요.
훤칠하잖아요. 이 T존이 너무 훤칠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복 들어오는 거죠.
예.
약간 농구장 코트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예.
정사각형으로.
아주 넓어요.
네, 게임 시작. 휙! 아기 호랭이 포효 한 번만 들려주세요. 자, 박무빈 선수 3점 슛! 골!
야! 우와!
아!
우와!
우와! 살짝 놀랬다.
아니 방금 이렇게 가만히 계실 때는 약간 좀 뭔가 애기애기한 느낌 나잖아요, 얼굴이.
소년소년. 네.
와, 근데 포효할 때 보면 깜짝 놀라잖아.
눈썹 보겠습니다.
저는 근데 눈썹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눈썹.
완전 자연 눈썹 미남이세요.
오.
그리고 이게 뭔가 이렇게 딱 뭔가 웃는 느낌으로 웃는 상으로 이렇게 쫙 뻗어가지고 끝에 살짝 내려가는데 너무 이게 강아지상 같은 느낌 나잖아요, 그죠?
아, 잠깐만. 속 눈썹이 되게 길어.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그러네요.
속눈썹이 되게 길잖아, 여기.
그리고 아주 살짝 속쌍꺼풀이 있는데
와, 너무 길다.
절정의 매력 포인트를 한번 찾아볼까요? 입입니다.
네, 입술입니다.
입술과 웃었을 때 여기 살짝 이렇게 주름이 올라가는.
아니, 나 웃을 때마다 사람 미치게 만든다, 그죠?
웃으면 안 돼. 웃으면 다 쓰러져.
<laughs> 어떡해. <laughs> 옆모습 너무 잘생겼어.
근데 웃으니까 보조개가 들어가.
보조개가 들어가네?
뭐예요? 스포츠 선수 이렇게 있기예요? 정신 좀 차려! 너 왜 박무빈 얼굴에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 우리 같은 사람 처음 봐요?
네.
아우. 그래서 땀이 그렇게 계속. 잠깐만. 선수님, 우리 보석님, 땀 나신다.
잠시만요, 무빈 선수님 땀 닦고 가실게요.
땀 닦고 가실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자, 이번에는 무빈 선수의, 이건 뭐 할 것도 아닌데.
빨리 해야 돼요, 이거.
바디캠이에요? 자, 갑니다. 이야. 어머, 이거 1박 2일 걸리게 생겼어.
진짜 길어. 일단은 신발 사이즈는 약 280으로 추정되며 키는 약 185 정도로 추정됩니다, 선배님.
어머머. 우와, 185 될까요? 아니면 이하일까요? 위일까요?
딱 85입니다.
와, 근데 키도 키인데 팔 길이가 농구 선수라서 그런지 엄청 깁니다.
저도 근데 팔이 좀 길거든요?
길어요?
긴팔 원숭이 마냥?
한번 그럼 재봐요.
꽤 손만.
양손 다 해봐요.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우와, 팔 되게 길다.
우와, 진짜 엄청 기시다, 팔이.
우와, 진짜 긴데?
진짜 기시네.
우와, 좀 풀어줘요.
예.
어? 별꼴이야.
평소에 운동을 열심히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렇다면은 박무빈 선수님도 빨래판 복근이 혹시 장착되어 있는지요?
근데 그걸 모르죠. 왜냐하면 농구 선수들은 복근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복근은 별로 없고 제가 봤을 땐 엉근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정확하게 아시는 것 같네요.
오. 안 됩니다. 심의가 있어서.
아, 그래가지고 내가 괜히 복근 얘기했던 건데. 전국 농구협회 회장님이신 줄?
우리 무빈이 보호해야 돼! 자, 그렇다면 혹시 모르니까 제 안 그러면 삐지거든요.
괜히 엉덩이 근육 얘기해가지고.
복근 체크 살짝만. 네.
여기 위로 제가 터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머나!
있어요?
너무나도 있다. 너무 있다, 너무 있다.
진짜로? 어머나!
어머나!
이건 어머나다!
아니, 없다면서요, 선배님 있잖아요.
아, 그러게. 있네, 있네. 아유, 뭐야.
세상에 농구공 들어있는 줄 알았잖아.
오, 깜짝 놀라서. 됐어요. 긴장 풀고 내려오세요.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무빈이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전지훈련보다 우리 보석함 훈련이 훨씬 빡센가요?
땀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렇다면 우리 무빈님 지옥훈련 오신 거잖아요.
그냥 확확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좀 스파르타식으로 아예 가기 위해서 제가 똘똘한 프로필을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 박무빈, 나이 2001년생으로 김똘똘보다 10살 연하, 선호하는 연인의 나이 10살 연상. 그 말인즉슨 바로 김똘똘. <laughs> 직업 농구선수. 현재 포지션 포인트 가드. 원하는 포지션 김똘똘의 보디가드. 등 번호 <laughs> 3번. 외우고 있는 번호 김똘똘 핸드폰 번호. 알고 싶은 번호 김똘똘 집 비밀번호.
어머, 위험하다.
노래방 18번 곡은 윤하의 비밀번호 486. 하루에 4번 사랑을 <laughs> 말하고 6번 웃고 6번의 키스를 해줘. <laughs> 별명 아기 맹수. 싫어하는 동물 늙은 맹수. 예를 들어 삭 같은 홍석천. 취미 시집 읽기.
오.
와우. 장래희망 김똘똘 시집 오게 만들기. MBTI 동정심이 많은 ISFJ로 흑심이 그득그득한 ENTP에 대한 마음은 노인 공경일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함. 참고로 홍석천 MBTI ENTP.
와.
이상형 똘똘한 사람 이상입니다.
와. 진짜 듣자 듣자 하니 진짜 거슬리는 부분 천진데.
말문이 막혀주나요? <laughs>
웃어도 돼요.
아, 네.
예. 어떤 부분이 기억에 남죠?
아, 똘똘한 사람이요.
아, 이상형.
네.
오. 진짜 이상형은 그럼 똘똘한 사람 말고 또 어떤 사람이 이상형입니까?
좀 제가 좀 차분하고 좀 그래가지고 약간 좀 조신한 사람 이상형인 것 같습니다.
후! 이제 이태원 클럽 안 다닐 거죠? 약속한 거죠?
응?
좀 성격 반대인 사람 좋아할 수도 있는데 나 조용하고 조신하고 둘이 뭐해 심심하게.
그러니까요.
아니요, 뭐 둘이 나름대로 뭐 저희끼리 재밌지 않을까요?
어?
아우.
궁금해. <laughs> 무빈님은 그러면 언제부터 그렇게 잘생기셨을까요?
중학교 1학년 때 좀 키가 확 크면서 그때 좀 살도 좀 빠지면서 그때 좀 이목구비가 좀 또렷해진 것 같습니다.
아, 그전에는 그럼 살이 좀 이렇게 통통한 어렸을 때.
네, 그래도 막 완전 이렇게 살이 찌는 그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좀 통통한 타입이었던 것 같아요.
잘생겼다는 말 이젠 듣기 싫고 피곤하지 않습니까? 난 얼굴 말고도 매력이 많은데.
감사하긴 한데 아무래도 농구 선수다 보니까 좀 농구 실력 좋다는 얘기가 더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응. 오.
그리고 무빈님은 언제부터 농구에 대해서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하게 되신 건지요?
그래.
아버지가 동호회 농구를 하셔서 제가 7살 때부터 따라다니면서 그때부터 좀 흥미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무빈이가 국가대표 됐을 때 기분이 어땠어? 막 엄마 아빠도 막 너무 좋아하셨을 텐데.
그렇죠. 너무 좋아졌고 또 의미가 있었던 게 제가 강원도 원주 출신인데 국가대표 첫 데뷔 경기가 원주 체육관이어서 뭔가 좀 더 감회가 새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 치악산 전기를 받아가지고 우리 무빈이가 어? 원주에서 데뷔를 거기서 한 거 아니야. 부모님 얼마나 좋았을까.
자랑스러운 아들이었겠어요. 네?
아니, 무빈님 포지션이 또 포인트 가드잖아요. 저처럼 농알못들을 위하여 <laughs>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
코트 밖에서는 이제 감독님, 코치님들이 이제 전술이나 알려주시지만 코트 안에서는 같이 뛸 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포인트 가드라는 그런 포지션이 팀원들을 지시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쉽게 생각해 주시면.
참 농구를 몰라. 그러면서 어떻게 무빈이를 좋아하겠다고 그래요?
제가 농구는 몰라도 그 슬램덩크 만화에 나오는 교장 선생님 있거든요.
네.
선배님 닮은 건 알겠어요.
이런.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한 경기 중에서 또 기억에 남는.
두 경기 기억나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제 제가 학교를 고려대학교 나와가지고 이제 연세대학교랑 이제 하는, 이제 제가 코로나 학번이어서 3학년 때 처음 해봤는데 이제 그때 경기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에는 프로 데뷔전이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농구를 잘하는지 너무 궁금해요. 평소에 연습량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래.
시즌일 때는 좀 오전, 오후, 야간은 기본이고요. 이제 좀 많이 할 때는 새벽까지 해서 하루에 4번 운동할 때도 많은 것 같아요.
어머, 아니 이렇게 하루 온종일 농구만 하면 나머지 무슨 취미라든가 뭐 맛있는 걸 먹으러 가든가.
여가 활동 이런 거.
네.
주말에 쉴 때 좀 먹고 싶은 거 먹으러 간다던가. 네, 뭐
그 취미생활 뭐 합니까 주말에?
전 좀 재미없는데 그냥 집에서 쉽니다.
그러지 말고 주말에는 형들한테 전화해요. 아니 저기 매니저님 되게 잘생기셨더라고요. 네.
매니저님이 변호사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오늘 확 사고 쳐버려 그냥?
와우.
소송 당해버려 그냥?
아니 너만 당하는
농구가 사실 조금 약간 격한 운동이기도 하잖아요.
<laughs> 부상이 많아요.
혹시 부상당했던 적은 없으세요?
많죠. 농구란 스포츠가 말씀하셨다시피 좀 신체 접촉도 많고 해가지고 부상이란 게 사실 언제나 이렇게 좀 위험이 있는 것 같아요.
무빈이 어디 무릎 괜찮나요?
무릎은 한 번도 다친 적 없어요.
근데 아까 보니까 아니에요.
다 아니야. 무릎이 좀 아픈 것 같더라.
무릎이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어머 어떡해.
어디 봐요. 아유, 아프지.
어떡해 괜찮은가?
후, 후.
아프지 마라. 후.
절대 다치면 안 돼. 후.
화이팅!
화이팅.
근데 선배님, 그 매니저님께서 아까부터 계속 핸드폰을 하시는데 <laughs> 어디 저희 내용 증명 보내거나 <laughs> 메모하시는 거 아닌가. 오늘 방송 후에 저희 법적 대응까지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하세요.
매니저는 변호사고 경기할 때 매니저 필요 없으신가요? 저 쌍게이가 플랜카드 들고 응원하러 가는 거 잘하는데 필요하신가요?
아니, 구단에 이제 치어리더 분들이 다 계셔서 네, 무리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치어 게이가 또 다른 <laughs> 느낌이긴 하거든요.
치어리더 필요 없습니다.
예.
우리 치어게이한테 걔네들 밀려요.
예.
시작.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 박무빈 박무빈 이겨라 박무빈 화이팅.
박무빈 이겨라! 박무빈. 우리 왜 맞지?
모르겠어요 선배님.
어머, 우리 치어게이 어때요? 모비스한테 우리 추천 좀 해줘.
저 농구선수 더 오래 하고 싶어서. <laughs>
저 변호사 대표님보다 더 무섭네, 무빈이가.
예.
자, 지금부터 보석짤을 만들어 볼 시간이야. 이름하여 보석짤! 어떤 짤을 만들까 진짜 고민 너무 많이 했어. 연기자도 아니고 예능하는 사람도 아니잖아. 아무래도 농구 선수이다 보니까 우리가 좀 배려를 했어요.
뭔데요 선배님?
농구 선수 박무빈이 출연을 해줬는데 농구 실력을 안 볼 수가 없잖아.
예.
그래서 우리 쌍게이가 무빈이의 공을 뺏는 거야. <laughs> 뺏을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만. 이름하여 농구렁이 박무빈! 야, 네.
농구렁이? 그럼 무빈님이 아주 능구렁이처럼 이 농구공 우리한테 안 뺏기려고 우리 막 가지고 놀고 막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쉬운 게 아닐 겁니다.
그냥 이렇게 뺏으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러면 국가대표 아니죠. 네. 농구공 안 뺏길 자신 있습니까?
아, 그럼요.
와.
자, 그러면 나 먼저 무빈이의 농구공을 쟁취해 볼게. 그리고 무빈이의 마음도 같이 쟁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야!
야! 오, 잠깐만.
어머 어머, 박력 있어, 박력 있어, 박력 있어.
오. 저 우리한테 던지는 거 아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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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피구처럼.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선수 홍석천.
오. 와.
오.
원래 저렇게 스킨십이 강한.
에이씨. 에이씨.
어머.
에이. 아이씨. 너무 좋아. 안 뺏기네. 어머, 뺏을 수가 없네. 아, 우리 무빈이고 꼭 뺏고 싶어. 저는 실패했습니다만 행복했습니다. <laughs> 두 번째 선수, 네, 김똘똘.
자, 내가 무조건 뺏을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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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도망간다.
잠시만요. 잠깐, 잠깐 좀 쉬었다 갈까요, 저희?
아, 네.
네.
그냥 그 농구공 가지세요. 전 이러고 있을게요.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실패!
<laughs>
실패! 야, 길게 할 것도 없어. 실패. 와, 역시.
근데 너무 빠르다.
이게 코트에선 더 난리 나거든요.
2대1?
2대1 괜찮겠죠?
아, 저희가 좀 페널티가 좀 크잖아요, 사실.
네.
좀 페널티를 줘야 될 것
맞아요. 우린 아마추어. 그러니까 빨리 우리가 합체를 해야 돼. 그래서 1대2 쌍게이로 덤벼보자.
같아요. 네.
올드게이 화이팅!
뉴게이 파이팅!
갈게요.
오른팔 잡고 왼팔 잡아버려.
갈게요.
오른팔 잡고 왼팔 잡아버려.
너무 좋아.
팔이 너무 길어서 안 닿아.
아, 이거 어딨어, 공이.
아, 저기 안 닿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반칙인가요?
네, 제가
이게 뭐야?
야. 어머, 어머. 아니에요. 왜 자꾸 먹히라고 그래요? 어우.
근데 농구 되게 재밌는 게임이다.
<laughs> 한 번 더 도전해보자. 진짜 뺏자.
네.
뺏어보자.
두 명인데 설마 못 뺏겠어요, 선배님?
그럼 식은 죽 먹기지, 이 정도는. 올드게이 화이팅!
뉴게이 화이팅!
갑니다. Ready go! 어우, 어우 씨. 잠깐만요.
찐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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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찬스인데! 아우! 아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 어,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어! 어! 에라 모르겠다. 자, go! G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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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딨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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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어머! 뺏었어! 야, 드디어 뺏었습니다. 어머. 근데 저분 변호사님 죽상을 그렇게 대놓고 하시면 어떡할까?
근데 감독님인 줄 알았잖아. 너무 무섭게 앉아 계셔가지고.
그러니까요. 대표 농구렁이 박무빈 끝! 아주 아주 능구렁이가 따로 없습니다.
아.
농구공으로 우리를 갖고 놀았어.
긴팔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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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우리가 이렇게 해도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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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아, 그래도 좀 행복했네요.
무빈님한테 안길 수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
어머나 어머나.
근데 아까 저기 앉아 계셨던 변호사님이 막 급하게 막 작성하시던데 저희 뭐 문제 없는 거죠?
네.
프로그램에 타격 있고 이런 거 아니겠죠 이제?
대표님께 잘 좀 말씀해 드리세요, 변호사님. <laughs> 저희하고 게임이 어땠어요? 보석 잘 마음에 들었어요?
네, 뭐 좀 마지막엔 당황스러웠지만 <laughs>
<laughs> 저희 좀 농구에 소질 있죠?
그래도 하시다 보니까 처음보다 확실히 많이 느신 것 같아요.
연습공 필요하시면 저에게 얘기하시면. 오, 오, 오.
어때요? 타격감 좋은가요?
농구공 어떻습니까?
좀 촉감이 좀 새롭네요. <laughs> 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방금 이렇게 계속 손을 이렇게 하세요 지금.
어떻게 할 줄을 몰라.
이게 뭐지?
인생 처음 아니겠어요.
그쵸.
예. 무빈이를 보내줘야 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쉬워라.
힘들지 않았어요? 어땠어요?
<laughs> 처음에 단상 올라갔을 때보단 그래도 좀 많이 적응된 것 같아서 즐거웠습니다.
어떻게 다음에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 농구계 보석들 한 2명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게임을 한번 더 해봤으면 좋겠다.
농구 게임.
예. 어떻습니까? 저희도 연습 한번 치열하게 한번 해볼게요.
너무 좋고 제가 어찌됐든 한번 나와봤으니까 이제 제가 다음에 선배로서 한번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좋아, 좋아. 어? 그때도 저 변호사님 꼭 데려오실 건가요?
조건입니다. 조건. 필수 조건.
같이 오는 걸로.
네, 네.
아.
무빈님께 잠시나마 휴식 같은 시간이었으면 좋겠는데요. 또
휴식이 됐나 모르겠어. 아마 내가 봤을 때 좀 악몽 꿀까 봐. 예. 쌍게이가 응원을 하고 우리 자기자기 보자기들이 다 응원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뭐 경기장 들어갔을 때 떨지 말고 건강 잘 챙기고 꼭 매 경기마다 우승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박수! 자, 그럼 무빈이를 응원하는 팬들에게도 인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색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 불러주셔서 그래도 최대한 재밌게 해봤는데 봐주시고 또 경기장에도 많이 찾아와 주시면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요. 완벽해. 자, 이제 마지막 보석 추첨이 남았습니다. 요걸 해야 집에 보내줄 수 있어요. 자, 미션함 등장. 팔이 기니까. 자, 나와라 나와라. 뭐가 나올까?
파란 거.
파란 거. 자, 우리 무빈이가 뭘 골랐을까요?
대머리 사인볼.
어머, 대머리 사인볼.
대머리 사인볼 이건 뭔가요, 선배님?
아차차! 말 그대로 사인볼입니다. 내 머리에다가 사인을 해주면 됩니다. 혹시 대머리에다 사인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 그럼 오늘 첫 경험이네요.
와, 진짜 오늘 박무빈 선수 진짜 온갖 고난과 <laughs> 역경 다 겪고 간다.
예.
어떡하냐 진짜.
그렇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촬영도 너무 즐거웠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또 평생 해보지 못할 체험해보는 것 같아서 <laughs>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떡해. 무빈님 불쌍해. 어떡해.
간지러워.
두 번도 족쓸 것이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무빈아! 무빈아! 사랑해!